잖아요. 끊겼는데 음, 녹화 사이즈가 제가 좀 작거든요. 근데 제가 딱풀을 좀 더 넣었어요. 이제 딱 아마 어느 정도 더 넣었냐면 한 이 정도 더 넣었거든요. 근데 또 이 정도 더 넣을, 넣을 거예요. 여기서, 여기서 왠지 그만두면 나중에 굳었을 때 <clears throat> 묻을 것 같아요, 색깔이. 이 정도 더 넣고 말하자면 이 정도를 두 번 더 넣은 거죠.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이렇게 섞어주세요. 완벽히 으깨질 때까지. 약간 모아지는 느낌이 날 때까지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 좀 이따가 투명, 투명풀로 만드는 것도 올릴 거잖아요. 아마 삼 편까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거 이렇게, 이렇게 되셨어요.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은 한 방울만 더 넣어도 되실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. 어쨌든 이렇게 물감과 이게 섞였어요, 다. 그러면 이거는요, 이 섞을 거와 같이 하루 동안 말려주세요. 아, 하루 안 되면, 아니면 제가 지금 엄청 아침이거든요? 지금이 몇 시지? 음, 잘 안 보, 잘, 어, 지금 한 열두 시 오십 분 정도 됐으니까 다섯 시 오십 분 정도? 세 시 오십 분에 한번 보고, 어, 말해드릴게요. 네. 그리고 이번엔 투명풀로 만들기 해볼 거예요. 이걸 여기다 놔두고요. 이번엔 투명풀로, 투명풀은 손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. 일단 너무 많이 해도 좀 그러니까 잘 되는 건 투명풀인데 손에 더 많이 묻는 것 같아요, 턱풀보다. 이렇게 하고 투명풀 뚜껑으로 잘라주세요. 이렇게. 어, 너무 많이 뽑았나? 이 정도. 이렇게 하고 손으로 어차피 섞을 것도 없고 뭐 손으로 해도 되니까 이렇게 되셨잖아요. 자, 이렇게 올려주세요. 올려주셨으면 초점이 안 맞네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으깨주세요. 으깬, 으깬 다음에 이거 신청 들어와서 하는 거거든요. 투명풀, 딱풀 둘 다. 친구. 그 친구 노래 진짜 잘 불러요. 노래도 잘 부르고 얼굴도 귀엽고. 이렇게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. 계속 이렇게 하면 이게 좀 많아요. 비교해서. 원래랑. 잘, 잘 적어야 잘 되는데. 그래도 뭐 딱풀보단 잘 되니까. 네, 그러면 계속 섞고 올게요. 다 섞진 않았는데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하다못해 손으로 하게 됐어요. 투명풀도 찢어서 먼저 색소 먼저 묻혀주시고요. 잘 돼요. 된 상태에서 하면 회색 정도 좀 더 어둡게 시작하거든요. 색이. 벌써 이렇게 되죠? 띄어지죠? 이렇게 벌써 띄어지잖아요. 계속 해주세요. 요, 엄마! 투명풀이 제 옷에 묻었네요. 흰 옷인데. 네, 제 옷에 묻었어요. 잘 안 보이지. 망했다. 괜찮아요. 아, 제가 너무 잔말을 많이 하나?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고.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이에요. 아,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 섞을 판 같은 것도 필요하고요. 책상이나 뭐 이런 데다가 계속 이렇게 해주면서 벌써 먼지가 묻잖아요. 그래서 손 씻고 하셔야 좋은데 이렇게 돼요. 이렇게.
이렇게, 이렇게. 네, 여기다가 색소 묻혀주시면 되고요. 여기 나머지 이거는요, 통에다 해서 딱풀같이 어, 계속 섞어주시면 돼요. 이거는 기다릴 필요 없이 계속 섞어주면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코카콜라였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